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왕기초 2강입니다. 자, 1강은 여러분, 제가 링크 걸어주신 그분, 좀 영상 좀 공부를 하셨겠죠? 자, 관사라는 걸 합니다. 여러분, 관사는, 여러분, 그 팔품사를 제가 1강에서 가급적이면 왕기초 들으시는 분도 1강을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기본적으로 팔품사가 뭔지에 대해서 팔품사를 Tom is happy in school 이렇게 했을 때 Tom 명사 이름 지어진 건 다 명사입니다. 그 대신해서 he 대명사, is 동사, happy 형용사. 자, happy I ly 붙으면 이게 부사가 되거든요. 부사. 얘는 happy는 형용사고요. 그 다음에 in이 전치사고요. 그 다음에 when 같은 거 뭐뭐 할 때 이런 게 이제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그래서 어떻게 외웠냐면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지우 시작하는 것도 접속사 이렇게 외웠습니다. 7개를 감탄사 필요 없고요. 그런데 품사를 외울 때 관사를 대는 학생도 있어요. 아닙니다. 사자 붙었다고 그런 게 아니라 이 관이란 말은 이 관인데 임금님이 쓰는 왕관 있죠? 왕관. 이런 관입니다. 머리에 쓰는 걸 관이라고 하는데 뭐 앞에 쓰냐면 명사 앞에다가 쓰는 겁니다. 항상 알겠죠? 쓸 수 있는. 그럼 모든 명사에는 무조건 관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건 아닌데 관사는 항상 명사 앞에 써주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관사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죠. 부정관사. 이게 not 아니다가 아니라 뭐야? 정해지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정해지지 않다. 알겠죠? 정해지지 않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정의라는 건 정해져 있다는 얘기고요. 알겠죠? 그래서 부정관사는 a, an 두 개가, 이 a, an은 언제 쓰느냐는 밑에서 잠깐 봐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the, the 이렇게 정관사라고 합니다. 자, a는 하나라는 기본적 의미를 갖고 있죠. 관사 뒤에 명사가 예를 들어서 a book 이렇게 하면은 이 뒤에 명사가 막연하여 정해지지 않은 것을 나타냅니다. 자, 아빠가 라면을 끓여놓고서 라면을 먹으려고 하는데, 야, 이거 밑에 식탁 탈 것 같아. 책 하나 가져와봐. 책 하나 가져와봐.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은 건데 책 아무거나 하나 가져와서 여기 받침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럴 때라면 a book이 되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아빠가 보던 책이 있는데 버릴 책이야. 그래서 야, 저 책 가져와, 그 책 가져와, 그 책 가져와. 이렇게 그라는 의미를 넣으면서 이미 알고 있는, 나도 알고 아빠도 알고 있고 나도 알고 있는 그런 것을 명령할 때는 뭐야? The book 이렇게 쓰는 거란 말이죠. 알겠죠? 자, a는 하나라는 의미가 있어 셀 수 있는 것 쓰겠죠. 원칙적으로는 셀 수 있는 명사에만 쓰는 거죠. air는 셀 수 없죠. 공기는. 그래서 a 앞에는 이렇게 a나 an 같은 거를 쓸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정관사는 좀 설명했고요. 관사 뒤에 명사가 이미 알고 있는 것, 상대방이 서로 알고 있다고 할 때 정관사 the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the는 단수 복수 명사, 셀 수 있든 셀 수 없는 명사든 다 쓸 수 있다. 알겠죠? The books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복수에도 그 다음에 그 책들 되겠고 the world 이렇게 쓸 수 있고요. The air 이렇게 다 쓸 수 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밑에 보겠습니다. 관사의 발음인데 모음의 발음기호, 철자가 알파벳 철자가 아니라 발음기호에 있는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런 것이 아, 에, 이, 오, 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모음이라고 얘기하는데 잠깐 앞에 잠깐 페이지 잠깐 보겠습니다. 이 1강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아, 에, 이, 오라고 되어 있는 거 말고 요런 것도 다 V자가 뒤집혀 있어요. E자가 뒤집혀 있어요. 그죠? 이런 것들, 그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모음입니다. 모음. 알겠죠? 그리고 요 두 개는 WJ, 우이라고 발음되는데 얘도 뭐다? 얘는 자음이다. 반자음이다. 알겠죠? 반자음, 자음, 자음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러면 밑에 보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230페이지입니다. 자, 부정관사 a나 an을 쓸 때 일단 보면 지금 언제 an을 쓰고 언제 an을 쓰느냐 이 얘기 먼저 좀 하려고 그래요. 자, 지금 발음기호에 S 붙었죠. 자음, 자음. 이거 뭐야? J, 이거 E라고 발음되는데 이거 반자음이라고 그랬습니다. 반자음 알겠죠? 우, 우, 이거 모음 아니에요? 여기 우도 있는데 얘 반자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음들이 올 때에는 부정관사를 쓸 때 a만 쓴다라는 겁니다. A world, a world, a year. 알겠죠? 그러나 여러분, 요건 1년 할 때 연이고요. 귀 할 땐 ear 이렇게 되죠. 요거만 IER, 요거만 발음되거든요. J가 빠지고 요럴 때는 뭐예요? 요거는 I로 시작합니다. 발음이. 그러니까 얘를 때는 관사를 쓴다 그러면 부정관사 쓰면 an을 쓰는 거예요. 알겠죠? 얘는 a를 쓰는 거지만. 알겠죠? 모음 아니에요? 근데 J가 있어요. 이게 이제 반자음입니다. 그래서 a를 쓴다는 얘기예요. Universe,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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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음 아니에요? 모음. 그런데 앞에 J가 있는, J 발음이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얘는 반자음, 자음. 그래서 an을 쓰면 안 되고 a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European. 자, 유로도 마찬가지입니다. J. 자, 어허, 요렇게, work, 알겠죠? 이렇게 다 W가 있습니다. 반자음이 말이죠. 그래서 a를 쓴다는 겁니다. 그런데 밑에 이제 이렇게 보면 an을 사용된 경우는 이제 모음 발음이, 처음 발음이 이게 다 뭐예요? 모음 발음이에요. 모음 발음. 알겠죠? 모음 발음, 모음 발음. 영어 단어에 있는데, 그죠?
얘는 뭐예요? 얘는 자음이에요. 반자음. 알겠죠? 만약에 a word 하면 그냥 이렇게 a 단어 하나다 그러면 이렇게 쓴단 말이야. 알겠죠? W-O-R-D. 알겠죠? 근데 여기는 English E란 말이야. E 발음, 모음 발음. 그래서 on, onion 양파 on, angel on. 알겠죠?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정관사를 쓸 때는 이렇게 이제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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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라는 발음이 될 때는, 응? 처음에 자음이 발음이 있을 때 song 다 이게 뭐야? 이것도 이거 아까 J라고 시작한다고 그랬죠? J, 그죠? 자음일 때는 다 이 앞에 the를 쓸 때 발음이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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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the, the 발음 될 때는 뭐야? 모음 발음 앞에 자, 이런 게 다 모음이죠. 모음 발음, 그죠? interesting, 그죠? 이 그래서 이럴 때는 발음이 어떻게 된다는가? the가 아니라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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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라고 발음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여러분, honest 있죠? honest. 얘 honest 정직한 소년인데 이 H가 발음이 안 되거든. 알겠죠? 알겠죠? 그래서 얘도 H가 발음 안 되는 처음 모음부터 발음되기 때문에 얘는 an을 쓰는 거고요. 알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뒤에 계속 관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선생님 왕초보 영어인데 왜 이렇게 뭐 이렇게 빡빡하게 많아요? 관사의 쓰임이 사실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저도 어려운 경우도 있거든요. 이제 기본적인 걸 아는 거고 저도. 그래서 한번 정리해 보려고 그래요. 아, 부정관사 an이 언제 사용되는지. 막연한 하나를 나타낼 때, 그러나 보통 우리말로 해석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 Can you open the window? 했어요. 자, a window 했는데 꼭, 꼭, 꼭 어떤 정해진 창문이 아니라 그냥 막연히 그냥 창문 하나 좀 열어줘. 알겠죠? one이 a가 하나에라는 의미 있습니다. 한마디도 그는 말하지 않았다. 자, 그 다음에 certain이 어떤 특정한 이란 뜻도 있지만 얘가 어떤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a old man, 어떤 한 노인이, 정해져 있지 않은 어떤 한 노인이 내게 말했어요. 자, 그 다음에 per가 뭐뭐당이라는 뜻이거든요. 이 뭐뭐당. 이게 머리를 나타내는데 어원상으로는 뭐뭐당, 뭐뭐다라는 의미를 갖는다는 거야. 뭐 부정관사가. 자, 이 사과들은요, 5,000원이에요. A box 했는데 박스당, 박스당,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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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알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per가 그런 의미 같습니다. 뭐뭐당, 뭐뭐마다. 그 다음 뭐뭇은 모두, 뭐뭐이라는 것은 이렇게 종족의 대표에 있는데 요거는 좀 이따가 제가 밑에 걸 보면서 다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same이라는 어원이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요. of an age 하면 얘가 동갑내기, 즉 나이가 같은, 그래서 be동사 있으면서 나이가 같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나이가 같다. 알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수능 기출에도 나왔는데 come of age 이렇게 하면 얘가 어떤 성숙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성숙하다, 성장하다, 성숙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수능에서 나왔어요. 자, 여하튼 얘는 an이 뭐다? same의 어원을 갖는다. 그래서 나이가 같은 이런 의미가 같다라는 의미 할 때 전치사 a 써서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정관사 보겠습니다. 앞에 나온 명사가 다시 나올 때, 재차 언급되어질 때, 옛날에 말이죠. 옛날에 살았어요. 누가? 왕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럴 때 알겠죠? 자, 앞에 부정관사 나왔습니다. 처음 어떤 정해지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럴 때 그 왕이 두 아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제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뭐야? the를 쓴다는 거죠. 자, 그러나 처음 나올 때도 쓸 수 있어요. 처음 나오는 사람이지만 그것을 명백하게 서로 알고 있어요. 야, 그 창문 좀 열어봐. 알겠죠? 이렇게. 그 창문, 정해진 창문 얘기할 때. 자, 그 다음. 자, 이거 보겠습니다. 그는 어떤 사람이냐면 유일한 사람이에요. 유일한 사람. 자, 유일한 딱 정해져 있죠. 이럴 때 the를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표현들의 어구에 의해서 명사가 한정, 제한되어질 때, 알겠죠? On 유일한 사람이야. 이렇게 이제 only, first, very 이런 것들이 명사 앞에, 이 very는 매우가 아니라 바로라는 의미예요. 바로. 명사 앞에 명사 very를 쓰잖아요. 명사 앞에 명사 앞에 그러면 얘가 뜻이 뭐다? 매우가 아니라 바로라는 뜻입니다. 알겠어? 써놓으세요. 바로, 바로. 자, 이럴 때 어떤 정관사 the를 쓴다는 얘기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 베스트가 좋은인데 good의 비교급이 뭐죠? 최상급이 good, better, best. best가 최상급이죠. 이렇게 형용사의 최상급인데 이 앞에 뭘 쓴다? 정관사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Autumn. 자, 가을은 가장 좋은 계절이다. 독서를 하기 위한, 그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형용사 구나 절들이, 아, 이런 거 어렵죠? 여러분 그래서 피자 구독 1강을 먼저 좀 듣도록 하라고 그랬습니다. 구나 절이 명사를 뒤에서 꾸며줄 수 있는데 이럴 때 꾸밈 받을 때 이미 정해진 거죠. 그 방의 창문들 정해졌으니까 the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세상에 하나뿐인 명사들, 태양, 달, 세상 이럴 때 정관사를 붙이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뭐뭐는 모두 뭐뭐라는 것은 종족 정체, 종족 전체를 나타낸다. 무슨 얘기냐면 아우, 고양이들은, 인간은, 아우, 말은 참 충실한 말이야. 충실해. 고양이는 참 그 추운 날을 싫어해. 어떤 특정한 한 마리의 고양이가 아니라 종족 전체를 나타낼 때 이렇게 the cat, a cat, 복수형으로 cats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죠? 정관사, 부정관사 혹은 복수형 명사로 다 이렇게 쓸 수 있구나. 그것이 아까 위에 있었던, 위에 칠판 잠깐 지울게요. 칠판.
자, 여기 부정관사 할 때 2번에 뭐뭐는 모두, 뭐뭐라는 것은 할 때 종족 전체를 나타낸다. 그래서 뭐야? A whole. 어떤 한 마리 말을 말하는 게 아니라 말은 전체적으로 말이죠. 유용한 동물이야. 이렇게도 사용될 수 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몸의 신체의 일부를 가리킬 때 쓰는데, 자, 예를 들어서 strike, 때렸다 할 때 strike 한 다음에 사람을 씁니다. strike하고 사람을 써요. 그 다음에 전치사 on을 씁니다. on이라는 건 표면에 접촉해 있는 걸 나타내죠. 누굴 때리면 누구의 머리가 있는데 머리를 때린다 그러면 여기 접촉돼서 때리는 거잖아. 그죠? 때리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on을 쓰고요. 신체 부위, 머리를 쓰고서 정관사 the를 반드시 써준다는 겁니다. 이렇게 전치사 on을 쓰고요. 알겠죠? 알겠죠? strike 과거형 struck 과거형입니다. 그는 쳤다. 내 머리를 쳤다 라는 표현을 이렇게 한다는 거고요. 잡다 할 때는 여러분, 잡다 할 때는 옷이 있으면 옷 옆에를 이렇게 잡죠. by가 옆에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잡는다, 나를 말이죠. 그런데 by하고서 신체 부위를 써주고요. 그 다음에 정관사 the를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 알겠죠? 그럴 때 전치사는 by를 쓴다. 알겠죠? 이런 정도만 일단 알도록 하세요. 그리고 이제 신체 부위를 누구를 쳐다봤다, 눈을 쳐다볼 때는 전치사를 이럴 때는 by가 아니라 in을 씁니다. 보다 할 때는 in을 씁니다. In 뒤에 정관사 쓰고 eye, 눈을 이렇게 써줍니다. 알겠죠? 보다 할 때는 in을 쓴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악기 이름에 이렇게 피아노 앞에 the 쓰고요. 테니스 할 것 같은 때는 안 쓰죠. 여간에 악기 이름에 the를 쓴다는 거. 이렇게 해서 관사를 아, 대략 이렇게 사용되는 거구나. 이것을 또 관사라고 하는구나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강에서는 우리가 숫자 영어를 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